시월 이십이일 금요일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어, 어제 십사 절 말씀을 십삼 절과 연결해서 한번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여기 십이 절에서 어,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했을 때 이 시험은 어, 이 절에 나오는 시험과 같은 해석을 할 수 있는 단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십삼 절에서 나오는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여기서의 시험은 이제 같은 단어이지만 다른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말로 똑같이 시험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이런 단어들이 나올 때에도 시험은 두 가지다 라고 늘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하나는 테스트, 하나는 temptation. 테스트는 이제 이 어떤 연단을 위한 시험이지요. 또 어떤 과정을 마쳤을 때에 이 그 과정에 대한 마무리로서의 그 과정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점검으로서의 시험이 있는데, 이 시험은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람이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주시지 않는다 할 때의 그 바로 그 시험입니다. 그 시험은 연단을 위한 시험이기 때문에 고난, 고통이 있지요. 뭐 남자들이 군대에 가서 훈련을 받는 것은 이런 좋은 군사가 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 좋은 군사가 되기 위해서 좋은 일을 위해서 훈련을 받는데 그 훈련이 고통스럽다 그 말이에요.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영적으로도 연단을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그 연단을 위한 시험에는 고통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런 시험, 테스트가 있고, 또 하나는 시험이라 할 때에 사탄이가 예수님을, 금식하신 예수님을 유혹을 할 때에 혹시는 어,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뱀이 유혹을 했을 때 그 유혹은 같은 시험이라고 어, 번역은 해도 이 시험은 죄를 짓게 하는 그런 유혹이다. 죄로 이끌어 가고자 하는 그런 유혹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 오늘 십, 어제 본대로 십이 절에서 나오는 시험을 참는 자의 시험. 이 시험이 바로 페이라스모스라고 그랬어요. 이 시험은 외적인 고난이나 시련, 혹시는 내적인 죄에 대한 유혹, 이 두 가지를 다 담고 있는 단어라고 했는데, 이 절과 십이 절에서는 외적인 고난이나 시련으로서의 테스트의 개념이 있고, 또 십삼 절에서 말하는 시험은 죄에 대한 유혹을 나타내는 시험으로 구분해서 해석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여기서 시험은 페이라조라고 해서 페이라스모스를 인칭을 변화시키는 것뿐에 그 어원은 같아요. 페이라스모스에서 나온 페이라조인데 이것은 죄를 짓도록 하는 유혹하는 시험이죠. 근데 제가 어제 이 단어를 읽으면서 처음에는 페이라조 했다가 뒷부분에 가서는 페, 페라이조 이렇게 발음을 한 것이 한두 군데 또 제 귀에 들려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바로 잡습니다. 페이라조입니다. 페이라스모스에서 나온 변형되어진 페이라조, 이게 시험입니다. 죄를 짓도록 하는 시험, 혹시는 외적인 고난이나 시련을 말하는 이 시험으로서의 페이라스모스인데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까지 계속 이 부분들은 계속해서 죄의 유혹을 말하는 시험입니다. 자, 어, 사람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우리가 익숙히 잘 알고 또 암송도 하는 이런 성구가 되겠습니다. 어, 야고보는 십삼 절에서 시험의 근원이 하나님이 아니라고 명백히 강력하게 에, 말씀을 증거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왜 시험에 빠져서 죄를 짓게 되어지는가? 하나님이 간섭하지 아니하시는 이런 시험인데 왜 그렇게 죄를 짓게 되는가? 그것은 사람 탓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탓이다. 자기 욕심 탓이다. 어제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대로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된 것이다. 자기 욕심, 탐욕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혹시는 탐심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끌려 미혹됨이니 이렇게 두 동사를 말했는데, 욕심이라고 하는 것이 이 끌려 그리고 미혹 이 두 단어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서 끌려는 엑셀코, 이 말은 밖으로 끌어내다는 뜻이에요. 밖으로 끌어내다. 욕심에 끌려서, 우리가 욕심에 우리가 정상적인 자리에 있는데 욕심이 우리를 그 자리에 있게 머무르게 하지 아니하고 밖으로 끌어내는 거죠. 그리고 미혹됨은 델레아조인데 이건 미끼로 꿰다는 뜻이에요. 유혹하여 속이다는 뜻이죠. 자, 야고보 장로는 이렇게 사냥이나 낚시에서 사용되는 이 두 단어를 수동태 형식으로 연속하여서 사용해서 시험을 받는 그 원인이 제삼자에게 있는 것이나 혹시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당사자 그 사람의 탐욕, 탐심에 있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기 위해서 그 사람이 욕심에 끌려서 밖으로 나가가지고 또 혹시는 미혹되어져서 그 유혹에 속아 넘어가서 시험에 빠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근데 이 각 사람은 인간 누구나 예외 없이 이런 뜻이지요. 인간 누구나 예외 없이 시험에 빠져서 죄를 짓게 되는 것은 다른 이유는 아, 아니고 바로 그 사람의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시험에 빠지는 것이지 달리 핑계댈 것이 전혀 없다. 다른 사람 탓할 것도 없고 하나님께 더더군다나 핑계댈 것이 전혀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음, 비근한 예가 되, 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떤 사람들은 어, 보이스피싱을 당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사기를 당하기도 해요. 그래서 큰 돈을 잃기도 해요. 이제 뭐 천만 원을 가져오면 증서를 써준다. 두세 달만 맡기면 어, 뭐 이자를 엄청나게 준다. 혹시는 아주 고액으로 배당을 해주겠다. 그렇게 에, 감언이설로 꼬드겨서 어, 턱없이 높은 이자를 바라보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에, 낚시를 걸어오는 이런 소위 유사 금융업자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의 말에 속아서 평생 모은 돈을 사기당하고 몸져 눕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누구 탓에 이처럼 큰 돈을 잃고 그렇게 전혀 어, 한 푼도 건지지 못하는 사기를 당하는가 하면 자기 욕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기 욕심, 높은 이자가 아니라면, 고액 배당이 아니라면 이렇게 돈을, 큰 돈을 빌려줄 수 있겠습니까? 누가 어떤 큰, 어, 어떤 큰 장사가 몇 달만 빌려주는데 거의 이, 거기 그 금액에 해당하는 돈을 이자로 줄 수 있겠습니까? 이건 어디 가서 도둑질하기 전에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아니, 도둑질도 그 수고에 비하면 어, 그 돈을 다, 다 줄 수 있는 것 아니지요. 결코 있을 수 없는 일들이죠. 그런데 사람의 탐욕은, 탐심은 그런 되지도 않은 이야기들을 믿게 만들어요. 믿게 만들어서 많은 과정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들을 다 사거리 뭉개고 그냥 선뜻 돈을 현금으로 갖다 내놓는 경우가 있지요. 그러고는 금세 후회하게 되어지죠. 자, 이렇게 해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를 그 유사 금융업자에게 소개해준 자기 친구 혹시는 자기 이웃들을 탓하고 그 사람들을 원망하고 거기 가서 돈 물러내라고 하고 그렇게 따지는 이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원망할 것이 없어요. 다 자기 탐심 때문이지요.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거지요. 자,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죄에 걸려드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이처럼 우리 사회에서도 자주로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우리 신앙의 생활 가운데서도 이렇게 각 사람이 시험을 많이 받는데 그 시험들이 결국은 자기 욕심에 끌려서 미혹된 것이다. 이것이 처음부터 그랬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처음 아담이 범죄할 때부터 이런 일들이 있었지요. 십오 절에 이제 그 욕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욕심이 문제인데 그 욕심이라고 하는 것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자, 욕심이 우리 마음속에 씨를 뿌려서 우리 마음속에 욕심이라고 하는 것이 잉태가 되어지면, 수태가 되어지면, 그러면 결국은 낳을 때에는 죄라고 하는 그런 어린아이로 나오게 되어진다. 그리고 죄라고 하는 이 어린아이가 나왔을 때는 어린아이니까 무슨 힘을 쓰겠어요? 그, 그래도 이 나온 것만으로도 문제지요. 그런데 그 죄라고 하는 어린아이가 점점 장성하게 되어져 커나가게 되어지면 여기서 장성이란 말은 완전히 다 자란다는 뜻입니다. 완전히 끝까지 다 자라게 되어지면은 결국에는 무엇을 낳느냐 하면은 사망을 낳게 된다. 사망의 죽음에 도달하게 된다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욕심의 종착역이 뭐냐 하면 죽음이라고 하는 자리까지 간다고 해요. 여기서 죽음은 영적인 죽음을 말합니다. 영적인 죽음은 하나님과 영원한 분리를 말해요. 하나님과 영원한 분리를 보니까 우리가 십이 절이 생각이 납니다. 십이 절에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다. 시험을 참는 자, 이 사람 복이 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 생명의 면류관하고 이제 그 반대 개념으로 영적인 죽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상에는 우리에게 시험을 걸어오는 많은 시험거리들이 널려 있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유혹, 시험거리, 맛으로 느끼는 유혹, 시험거리, 손으로 만져지는 유혹, 시험거리, 갖고 싶은 마음을 들게 하는 갖가지 유혹, 시험거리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그저 단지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합니다. 아, 저것을 내가 가지면 좋겠다. 그런데 이, 이 생각들이 점점 자라나게 되어지면 그 욕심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싹이 틔어지게 되어져요. 마음속에서 싹이 나고 점차 자라나게 되어지면 그것은 이제 미혹을 당하는 거죠. 미끼가 던져졌는데 미끼를 살살 건드려 보는 거죠. 그러다가 보면 나중에는 참을 수 없이 되어져서 그 미끼를 확 물게 되어집니다. 행동으로 옮기게 되어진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 욕심이 결국은 죄라고 하는 상태로 덜컥 바뀌어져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애초에 이것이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 이것에 현혹되어져서 안 되고요. 소유하고 싶은 것, 여기에 미혹되어져서는 안 되는 거지요. 늘 경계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것이 탐욕이냐, 이것이 탐심이냐, 이것이 나에게 적절한 것이냐, 아니면 내 욕심이냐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볼 필요가 있고요. 아니라고 하는 것은 과감하게 고개를 돌려야 됩니다. 늘 경계심을 갖고 떨쳐낼 것은 떨쳐내고 멀리할 것은 멀리해야 하는 거죠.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에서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했으니까 그 자체를 보던 눈에서 어, 우리 눈앞에 지나가는 것을 안 볼 수는 없어요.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걸 보고서 고개를 돌려야죠. 고개를 하늘을 향하여 돌려서 하늘 아버지를 생각해 봐야 되겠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러니 우리가 이 시험, 우리 시험에 드는 것 전적으로 우리 책임인데 이 책임, 우리가 이 책임지지 못할 이 죄에 빠지지 아니하려고 한다면 참아야 됩니다. 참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또 우리 살아가는 도중에 수많은 유혹들이 있고 시험들이 있는데 이런 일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슬기롭게 잘 감당하여 이겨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할 수가 있어야겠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기도와 끊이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렇게 시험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견뎌내는 시험 되게 하시고 또 어떤 부분들은 경계심을 갖고 떨쳐내기도 하고 멀리 할 수 있는 저희들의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늘 백성으로서의 삶을 이 땅에서 거룩하게 잘 지내가, 지켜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시험에 들지 말고 우리가 승리하는 하루가 되어지십시다. 감사합니다.